함석헌 시인이 지은 시 중에 이런 시가 있습니다. 만리길 나서는 길 처자를 내맡기고 마음 놓고 갈 만한 그 친구를 그대는 가졌는가, 이런 시가 있어요. 월남 전쟁이 한참일 때 그 쏟아지는 총알이 비오듯이 쏟아지는 전쟁터에 차출되어 가기도 하고 어려운 살림 보탬을 준다고 자기 목숨 바쳐 지원해서 가기도 하고 이렇게 군인들이 가게 되는데, 그때 바로 결혼한 이 사랑하는 아내, 바로 바로 내가 낳았던 얼마 안 된 이 피덩이 같은 내 자식, 내가 살아서 돌아올지 죽여서 돌아올지 모르는 그 길을 떠나면서 그 비행기 트랩을 오르면서 누구에겐가 이야기합니다. 내 아내를 부탁한다. 내가 돌아올 때까지, 내가 돌아올 때까지 내 자식을 부탁한다 라고 이야기하고 갈 수 있는 그 친구가 있느냐고 이 시는 묻고 있습니다. 저는 오늘 스피치 25기를 통해서 만난 우리의 관계가 내 옆에 있는 이 사람이, 내 앞에 있는 이 사람이, 내 뒤에 앉아있는 나의 친구 동료가 바로 만리길 나서는 길 처자를 내맡기고 마음 놓고 말하고 갈 수 있는 그런 상대가 돼주시기를 기원드립니다. 이 시의 두 번째, 온 세상이 나를 버려 외로울 때, 살아가다 보면 오해를 받을 때도 있고 살아가다 보면 내 뜻하고 다르게 왕따를 당할 때도 있고, 이럴 때 누군가가 그래도 저 맘 내가 알지 하고 얘기해주는 그 친구가 있느냐고 이 시가 묻고 있습니다. 바로 그 친구가 우리 25기에서 만난 우리들의 사이가 그런 사이가 되기를 기원드립니다. 이 교실이 배라고 생각할 때 배 밑에 물이 솟아 구멍이 나서 물이 솟구쳐 들어오면서 물이 점점 점점 차올라서 목까지 차오릅니다. 언제 죽을지 모르는 이 상황에서 돌아보니까 하나밖에 없는 구명대, 서로 살겠다고 그 구명대 매달려 아우성 치는 게 아니라 누군가가 그 구명대를 잡더니 나는 죽어도 괜찮아, 세상 빛을 위해 너는 살아야 돼 라고 던져줄 수 있는 그 친구가 있느냐고 이 시는 묻고 있습니다. 우리 바로 내 옆에 있는 친구가, 내 뒤에 있는 동료가, 앞에 앉아있는 우리의 기수, 우리 동료들이 바로 그런 동료가, 친구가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불의의 사형장에서 다 죽어도 너희 세상 빛을 위해 저만은 살려두거라 일러줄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? 누군가가 억울한 누명을 쓰고 포승줄에 매어서 기둥에 매어 있습니다. 저기서 사형수가 총을 잡아당기며 방아쇠만 당기면 사형에 처해질 절대절명의 그 순간에 누군가가 저기서 말을 타고 달려오면서 외치지요. 사형 중지! 저 사람을 죽이면 안 됩니다. 세상의 빛을 위해 저 사람은 살려야 합니다. 라고 외치면서 달려올 수 있는 그 친구가 있느냐고 이 시는 묻고 있습니다. 바로 우리의 관계가 그런 관계가 되시기 바라면서 잊지 못할 이 세상 떠나려 할 때 너 하나 있으니 라고 생각하면서 빙그레 미소 지으며 떠날 수 있는 그런 상대가 돼주시길 바랍니다. 온 세상의 찬성보다도 아니 하고 가만히 고개 흔들 그 한 얼굴 생각에 알뜰한 유혹을 물리칠 수 있는 그 상대가, 그 친구가 바로 우리 스피치 25기를 통해서 만난 우리의 관계가 바로 그러한 관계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리면서 오늘의 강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